최근에 여대에서 경찰이 사고 쳤다고 합니다. 근데 여경이 아니라 남경이요. 살인 예고 현장에 학생이 들어가 보라 한 경찰. 그래서 어떤 사건인지 봤는데 내가 강남역에서 하듯 크게 일으켜서 예절교육 해줘야지. 노부나가처럼 차례로 죽이면 된다. 글만 읽어봐도 섬뜩하죠. 저글 때문에 경찰이 출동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경찰이 출동하고 나서 문제가 발생했다고 하는데 제가 복도를 지나가고 있었는데 경찰 세 분께서 여자 화장실에 사람 있는지 확인해달라고 하셔서 몰카 같은 거 확인해달라는 말씀이신 줄 알고 경찰이 직접 화장실을 확인 안 하고 다른 여학생에게 수사를 시켰다고 합니다. 정말 큰일 날 뻔한 일이었는데 왜 저한테 그런 일을 시키시는지 좀 많이 당황스러웠어요. 위험한 일을 왜 나한테 시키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경찰이 하는 말이 뭐냐면 남경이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면 인권 침해의 소지가 있어 부득이 대처했다. 그럼 이런 말을 하겠죠. 여경이 있지 않느냐. 하지만 휴일 집회가 많아 여경을 동원하기 어려웠다. 여경은 진짜 아무 쓸모도 없네. 니들 왜 월급 받아 처먹냐. 경찰관 직무집행법 제칠 조 사람의 생명, 신체, 재산에 대한 위해를 예방하기 위하여 그 장소에 출입하겠다고 요구하면 정당한 이유 없이 그 요구를 거절할 수 없다. 남경이 살인 예고를 한 사람을 확인하기 위해 화장실에 들어가는 것은 정당 행위에 해당하여 처벌을 받지 않는 것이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위험한 상황일 때 경찰관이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는 건 불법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학생들에게 여자 화장실 수사를 시킨 남경이 잘못했다. 뭐 이 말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이번 사건만큼은 남경 잘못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경찰 조직이 썩을 대로 썩은 단체라고 생각하지만 이번만큼은 아니에요. 경찰법 들먹이면서 불법이 아니라고 훈수질하는데 경찰이 정말 그 법을 몰라서 그렇게 대처를 했을까? 경찰 관련 법이라면 누구보다도 잘하는 게 경찰일 텐데. 남경이 안 들어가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불법이 아닌 건 알지만 괜히 들어갔다가 피곤하고 귀찮은 일 만들기 싫으니까. 물론 여학생에게 수사를 맡긴 게 잘한 건 아니지만 정말 위험해 보이는 상황이 아닌 이상 굳이 들어가서 확인하는 것보단 그냥 여학생에게 시키는 게 낫거든. 남경이 안 들어가면 경찰 왜 일 똑바로 안 하냐고 말하는 게 끝이지만 남경이 들어가면 남자가 왜 여자 화장실 들어갔냐고 이거 성범죄라고 들먹이면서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애초에 이건 경찰 잘못이 아닙니다. 이런 분위기를 만든 니들 잘못이지. 성범죄 신고했는데 너무 급해서 여자 화장실에서 무슨 일이? 사건이 벌어진 건 지난해 팔월이었습니다. 저녁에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마흔네 살 김모씨. 갑자기 배가 아프기 시작하자 주변에 화장실이 있을 만한 건물을 찾다가 대전 서구의 한 건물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보이자 곧장 용변칸으로 갔다고 합니다. 다행히 한숨을 돌렸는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밖으로 나가려던 찰나 한 여성이 화장실로 들어오는 소리를 듣게 된 겁니다. 그제서야 뭔가 잘못됐다는 걸 깨달은 김씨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놓였다고 합니다. 김씨는 언제 바깥으로 나가야 할지 판단하기 위해 용변칸 아래 틈으로 밖을 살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모습을 세면대에서 손을 씻고 있던 여성에게 들키고 말았습니다. 김씨는 이 여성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붙잡혔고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성적 목적 다중 이용 장소 침입죄로 기소됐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급해서 똥 싸러 화장실 들어갔다가 성범죄로 기소당했다고 하는 거죠. 다행히 이 사건은 재판에서 무죄를 받았지만 용변을 보기 위해서 들어갔던 아저씨는 그 한 번의 누명으로 재판 때까지 정말 피말리고 힘든 시간을 보냈겠죠. 주변에서의 시선도 분명히 좋지 않았을 테고요. 원래 재판까지 가는 시간이 정말 길거든. 이렇게 괜히 실수로 들어갔다가 피곤한 일에 휘말리기 싫으니까 안 들어가는 겁니다. 이태원 압사사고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씨피알 가능한 여성분 대다수 남성 여성 씨피알에 주저주저 군무새 한남 병신들 씨피알 제대로 배웠으면서 이태원에 한남이 그렇게 많았는데도 멀뚱멀뚱 시발 새삼스럽지만 놀랍다 놀라워. 그렇게 군대에서 씨피알 배운 다음에 어 그러네 시발 무식한 돼지 한남 새끼들 군캉스여서 그런가 보네. 헐 맞네, 내가 군대 가서 그런 대처법 배워와서 좋겠다고 했더니 한남 새끼가 갑자기 풀발하더니 군대 가라 함 황당. 책임질 일 만들기 싫어서 펜스를 이지랄 할 듯. 리얼 어떤 분이 씨피알 도와달라고 군대 다녀온 남자분들 이러는데 아무도 안 나옴. 안 나오니까 여자분들 중에 간호사 찾고 그분들이 남자들한테 여자한테 씨피알 하러 안 간다고 뭐라 했었죠. 물론 위급한 상황에서의 심폐소생술 또한 성범죄는 아닙니다. 근데 남자들이 정말 그걸 몰라서 씨피알을 하러 안 갔겠냐고. 실제로 비슷한 사건이 있었죠. 왜 남의 허리 만지냐, 계곡물에 빠진 여성 구해줬는데 성추행범 취급당한 남성. 지난 팔 일 온라인 커뮤니티 파리쿡에서는 계곡에 빠진 아가씨 돕다 욕먹은 남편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 사연에 따르면 지난 여름 경기 북부의 한 계곡에서 피서를 즐기던 A씨 가족은 우연히 물속에서 허우적대고 있는 젊은 여성을 목격했다. 규모가 크진 않지만 다이빙이 가능할 만큼 깊고 물살이 빠른 계곡이었다. 바위 뒤쪽에서 젊은 여성의 머리가 물속으로 떠올랐다 잠겼다 반복하는 모습을 본 남편은 주저없이 내려가 여성을 구조했다. 하지만 기껏 구해줬더니 하는 말이 뭐냐면 힘들게 바위까지 데리고 올라왔건만 정신을 차린 여성은 다짜고짜 남편에게 화를 내기 시작했다. 여성은 왜 남의 허리를 만지냐며 언성을 높이더니 옷이 다 늘어나서 망신당했다라고 소란을 피웠다. 고맙다고 하긴커녕 적반하장으로 화를 냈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귀찮고 피곤한 일에 휘말릴 가능성이 있는 이상 무죄냐 아니냐는 딱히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귀찮고 피곤한 일에 안 휘말리는 게 중요한 거지. 짜증나도 뭐 어쩌겠습니까? 지금 세상이 이런데. 마지막으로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결론입니다. 평소에 출동받고 여자 화장실 들어갔다가 얼마나 랄질을 했으면 남경이 저렇게까지 대응했을까 싶기도 하다.